안녕하세요. 오늘은 LG CNS 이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차트를 보시면 안 그래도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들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추진한 암호화폐 법안까지 부결이 됐다는 소식이 나오며 더욱 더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 오늘 아침부터 많은 분들께서 이 종목 이제 끝난 거 아니냐고 연락들을 너무나 많이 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 저한테 주식 정보 받아보시고 단기간에 이렇게 큰 수익 보신 분들 많이 계시다 보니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게 없습니다. 정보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다 세력 정보인 거잘 아시잖아요. 많은 분들께서 뉴스 기사도 찾아보시고 뭐 차트 분석에 종토방까지 많이 가보셨겠지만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물량 매집을 하고 어디까지 상승시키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 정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이 정보를 들고 왔고요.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은 접하기가 힘든 어떤 충격적인 정보가 여기 들어있는데요. 만약에 진짜 이대로만 된다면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주가에서도 단기간에 최소 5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이 예상되거든요 그래서 제발 이번만큼은 큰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010-5630-3259 LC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깐요. 주말, 야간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이 정보는 순서대로 차례차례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저도 이 내용들을 시원하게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나 이 매집 구간, 그리고 아직 시장에 공개가 되지 않은 어떤 숨겨진 호재 소식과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들까지 전부 다 들어있다 보니 이렇게 공개된 곳에서는 말하지 않는 조건으로 이 정보를 받았는데요. 그래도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이 내용을 모르면요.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주가를 흔들 때또 이렇게 당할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런 자리에서 많이 답답하실 텐데 대응 방법과 이 정보를 알고 나면요. 많이 안심이 되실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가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 010 5630 3259 LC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이 주식이 인생 역전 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엄청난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 많이 보셨을 텐데 이번 선물로 조금이라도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신 있게 준비할 만큼 끝까지 시청하시고 선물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작년에도 이 대박주 하나 추천드려서 재미 좀 보신 분들이 많았었는데 올해는 이 추천 정보 없냐고 자꾸만 연락을 주셔서 이번에도 도움을 드리려고 제가 종목을 준비했고요 작년에는 두 종목 정도 준비해드렸는데 이번에는 한 방에 크게 수익 보시라고 강한 놈으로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2025년 대박주 완전 대박 주식 아직 시작도 안한 싱싱한 놈으로 야심차게 한 종목 선정해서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는 차트만 보고 투자를 하시거나 테마주 같은 거 고점에 물려서 주식 토로만 가서 한탄만 하지 마시고 정보가 있는 검증된 기업으로 타이밍이 좋을 때 저점 매수하셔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친절하게 이 매수 매도 타이밍, 뉴스에 나오지 않은 미공개 정보와 수익 시나리오까지 전부 다 책임지니깐요. 그냥 같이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힌트를 좀 드리자면요. 일단 이 종목은 못 해도 최소 9배 이상은 가능하다고 보는데요. 이 9배만 오르는 게 아니라 최소 9배입니다. 최소. 괜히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이 매력적인 게 뭐냐면 몇 천억 규모의 M&A만 해도 진짜 대박이라고 하는데 이 종목은 조단니의 M&A가 인박을 했는데요. 이거는 국내 대기업이 아니라 중국의 큰 손이 들어왔다는 뜻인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중소기업도 삼성전자가 인수한다고 하면서 네 다섯 배 정도 올랐었는데 이 종목은 말안 해도 아시겠죠. 이뿐만 아니라 이 상승 모멘텀을 위해서. 세력들이 6년간 물량을 차곡차곡 모으고 있다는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얘네가 정말 아무 이유 없이 오랫동안 이렇게 물량을 모으지가 않거든요. 그만큼 재무가 받쳐주는 안전한 기업이라는 말인데요. 그것도 부족해서 저희 쪽에서 3년간 기업 방문하면서 기업 안전성 및 미공개 정보들까지 전부다 확인을 했는데요. 워낙 자주 방문을 하다 보니까 이 담당자분과 주말에 가끔씩 만나가지고 맥주 한잔할 정도로. 정말 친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이제 소개시켜드릴 종목 차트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자마자 아 이거 별거 없잖아 차트 아무거나 가져와가지고 대박주식이라고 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종목 보시면 이 거래량은 터지는데 주가가 올라가지도 않고 심지어 이때는 다시 뭐 하락을 하는 등 많이 흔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시작도 안한 종목을 완전 저점에서 추천을 드리는 건데 지금 이 자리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냐면요. 대략 이 정도 위치에서 작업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력들이 그만큼 오랫동안 물량을 모은 만큼 한번 터지면 이렇게 로켓 발사듯이 순식간에 올라가니까 다섯 배, 여섯 배 올랐을 때추경 매수 하지 마시고요. 출발하기 전에 미리 미리 매수하셔야 합니다. 최소 900% 예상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라는 뜻입니다. 자, 정보는 무료고요. 번호는 010 5630 3259 문자로 재벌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아까 말씀드린 종목 매수 시나리오까지 보내 드릴 거고요. 이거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 정말 부담 갖지 마세요. 뭔가 오해하실까 봐 말씀드리는데 이 종목 꼭 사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제가 도움 드리려고 하는 거지 종목이랑 이 매수 시나리오 받아 보시고 뭐야 나랑 안 맞네 생각하시면 그냥 정보만 받아 보시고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강요하는 게 아니고요. 일단 종목명 매수 시나리오 받아보시고 판단은 주주님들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요. 정보 무료고요. 010-5630-3259 재벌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요. 정보 바로 전달 드리겠습니다.